네, 이 요리는 중국식 맛있는 생선회인데요. 요즘같이 날씨가 더울 때는 이런 생선회가 아주 맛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밑에는 생선회, 시원하고 맛있는 생선회를 깔아놓고 위에는 적양파와 양배추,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이렇게 듬성하게 썰어 놓은 다음에 마요네즈를 아주 듬뿍 이렇게 뿌려서 전체적으로 아주 감칠맛 나게 요리를 맛있게 만들었네요. 보기만 해도 이렇게 침이 넘어가고 싱싱하고 맛있는 생선회와 양배추 브로콜리, 건강식이죠. 요거를 마요네즈가 듬뿍 되어 있는 요 상태에서 같이 드시게 되면 아주 담백하고 아주 감칠맛 나는 식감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